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적 저그가 모습을 드러냈다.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나아남 영상은 끝났다. 우리의 분노는 끝이야. 명령을 달라. 우리는 나열의 검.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명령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끝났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아르타니스 울라사다리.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나열의 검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린 하나로 뭉쳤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울라사다리.
태양 포격 준비 완료.
명예가 나를 이끈다. 겐타로 테사다. 원한다면 울라사다리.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나열의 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광물이 충분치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적이 우릴 공격해온 정면으로 맞서자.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엠타로 테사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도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명령을 달라.
연구를 마쳤습니다.
송신바람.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울라스 아다리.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오린 우리는 나열의 검이다.
연구 완료.
엔타로 테스다. 도살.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엔타로 테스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라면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영예가 나를 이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돌아왔다. 운명은 결정됐다. 포화가 춤을 추리라. 심판을 받으리라. 오샬라스 시엘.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그곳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호화가 춤을 추리라. 심판을 받으리라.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주 두 템플 싸울 시간이다. 명예를 위하여. 나 교전 개시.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개시. 정의의 이름으로. 난 우주를 누빈다. 주 아난 쿠르카. 나 버라시.
연구를 마쳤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두 템플라리. 명예를 위하여.
연구를 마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알아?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나 버라시. 창공이 나를 부른다. 교전 개시. 교전 개시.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라베 가요. 알았다. 명령을 따르겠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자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죄송해요.
교전 개시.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나 버라시. 샤주 두 템플라리오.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명령을 따르겠다. 싸울 시간이다. 나 보라. 출격은 아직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정의의 이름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보호막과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 교전 개시. 명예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라베 가요. 교전 개시.
연구 완료.
명예를 위하여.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영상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가시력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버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